안녕하십니까. 왜 믿게 됩니까? 부처님 가르침, 조사 스님네들의 가르침 왜 따라서 믿고 의지하고 합니까? 그리고 참선을 한다, 명상을 한다, 삼매를 닦는다 하는데 왜 그렇게 하는 겁니까? 인간뿐만 아니라 일체 중생의 이 본능에는 미지의 세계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알 수 없는 그 세계, 그리고 또 현실의 어려움, 탈출하고 싶고 희망을 가지고 싶은 그런 본능이 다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누구 할 것 없이 믿음이란 그 바탕에 쉽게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려는 사람이 많습니다. 물론 오만하고 이런 사람들은 이제 믿음하고 좀 거리가 멀어요. 그런데 이제 믿음의 단계를 좀 넘어가지고 그래도 부처님의 가르침이 진실 핵심이 무엇인가 알자, 알고 믿자, 이렇게 하는 분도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법문도 듣고 경전도 보고 그 내용을 이해하려고 애쓰게 됩니다. 또 한 단계 더 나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해 정도로는 안 되겠다. 내가 이해한다고 해가지고 그거 제대로 알고 있다고 할 수가 없다. 내가 체감하고 실천하고 본래 하나가 돼가지고 나도 부처님과 같이 선지식들과 같이 그 길로 가고 깨닫고 해탈해야 되겠다. 이런 또 원력을 세우고 공부를 하게 된다, 이런 이야기죠. 믿음을 가진 이는 하심하고 교만한 마음 버리고 지성으로 의지하고 믿고 받들고 실천하려 하면 됩니다. 물론 그 가르침 속에는 베푸는 거, 지혜 모두가 있으니까 기억하고 이해하고 열심히 실천해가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나 공부 한번 해보자, 깨달아보자, 지혜를 닦아보자, 내 마음 번뇌를 없애보자, 혹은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인생이란 뭐고 생이란 뭘까, 생과 사는 왜 일어나는가, 이 고통받아 왜 이렇게 반복되는가, 즐거움과 고통은 도대체 본질이 뭐냐, 이렇게 되면은 소중한 부처님 가르침 따라서 공부해보자. 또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이 공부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무슨 삼매를 닦는다, 어떤 명상을 한다, 또는 이름을 바꿔서 참선한다, 화두를 든다, 간화선을 한다, 수십, 수백, 수만 종이 있습니다. 과거로부터. 그러나 두 길로 딱 나눈다면 집착을 통해서 어떤 정해진 선을 따라서 쭉 쫓아가면서 선정을 닦는다, 고요함을 닦는다, 벗어난다, 이런 방식의 수행이고, 또 하나는 일체를 깨뜨려 버려서 판을 깨버리는 겁니다. 잡을 자리도 없고 놓을 자리도 없고 버릴 자리도 없게 그렇게 가는 공부가 있고, 결국 두 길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면은 경계를 따라가는 것은 고요하게 닦아서 선정을 닦는다 하고 이런 공부도 있습니다. 삼매를 닦는다 하면서 점점 고요하고 고요함으로 들어가는 그런 이제 선정이다, 이런 공부도 있고, 반면에 그것은 선정이 아니고 공부가 아니다 하고 한꺼번에 깨뜨리는 공부로 가야 된다, 이렇게 주장도 있고 그래요. 아무튼 결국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생사, 이걸 해결한다 이거죠. 어떻게 하든지. 어떻습니까? 가장 화급한 게 뭡니까? 급하고 급한 게 뭘까요? 의식주 해결한 것입니까? 아니면은 마음의 괴로움, 번뇌, 걱정, 이걸 없애는 겁니까? 아니면은 몸을 건강하게 하는 것입니까? 사람마다 다를 거예요. 현재 건강이 안 좋은 분은 건강해야 되겠다 할 것이고, 마음의 괴로움이 많은 분은 괴로움을 없애는 것이 시급할 것이고, 현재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은 깨달음이 시급한 것이고 그러겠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제 물리적으로는 우리 몸으로 볼 때는 가장 화급한 것이 뭘까요? 먹고 마시는 겁니까? 그보다 급한 거 없습니까? 바로 숨 쉬는 겁니다. 숨 못 쉬면 죽어요. 그렇죠? 그런데 왜 걱정 안 합니까? 항상 주변에 맑은 공기 있고 숨 저절로 쉬어지니까 걱정 안 해요. 그러나 숨을 못 쉬는 상황이 된다 해보세요. 그럴 때는 어떨까요? 화급함을 느끼겠죠? 아, 급하구나 하고. 그렇죠? 그런데 이 마음 공부를 하는 사람은 숨 쉬는 것보다 더 화급하게 급하게 알아야 됩니다. 급하게.
내가 지금 이 부분을 해결을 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면 안 된다. 언제 어느 순간에 생사, 이 죽느냐 사느냐가 닥칠지 모른다. 어느 순간에. 그러니까는 현재 그래도 숨을 쉴 수 있고 눈을 뜰 수 있고 움직일 수 있을 때 반드시 이 부분을 내가 해결해야 되겠다. 이런 화급함, 이것이 있어야 됩니다. 물론 원력은 길게 잡고 금생에 못 깨달음, 내생에 내생에 못 깨달음, 그 다음 생에 그 다음 생에 못 깨달으면 나는 영생토록 이 길에서 벗어나지 않으리라. 천생만생 나는 결단코 이 길로 가서 깨닫고 말리라. 그러기 전에는 나는 다른 것은 일체 돌아보지 않으리라. 이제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겠지요. 그렇지만은 차일 피일 다음에 이러면 안 되겠잖아요. 그러니까 오직 지금 이 순간에 결단을 내리라. 이런 마음으로, 화급한 마음으로 밀고 나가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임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그 무엇보다도 최우선 순위에 있어야 된다. 이 일 저 일 뭐 관심 뺏기고 저게 중요하다 쫓아다니고, 아 시간이 남으면 조금 더 마음을 고요히 해가지고 아 공부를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하면 순위가 떨어져 가지고 힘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밥을 먹으나 길을 가나 일을 하나 잠을 자나 대화를 하나 언제든지 최우선 순위에 곧 내가 누구인가 나의 근본을 밝히는데 최우선 순위가 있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 그러면 다른 일을 못하지 않습니까? 아 그럴 수도 있어요. 다른 일, 급한 일 못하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생활하는데 지장이 있지 않습니까? 또 이렇게 의문을 낼 수도 있는데 그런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오직 일도돼서 공부해 나가면서 일상 속에서 더불어 산다면은 둘이 아니기 때문에 공부하면 일이 안 되고 일하면 공부가 안 되고 이런 현상이 없어져요. 그런데 고요하게 공부한다. 그래야 공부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일체와 둘이 돼버리기 때문에 고요하게 한다면 일이 안 되고 일하면 고요하면 안 되고 이렇게 돼버리겠죠. 그러나 정말 제대로 공부는 먹고 자고 일하고 움직이고 싸우고 이 속에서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 또 지성으로 그렇게 공부해 나가면 나머지는 저절로 움직이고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움직이고 따라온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공부를 지성으로 하게 되면은 다른 일을 이루지 못할까, 다른 일을 놓쳐버리면 안 되지 않냐, 이런 걱정 안 해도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간절해야 됩니다. 오직 최우선 순위가 돼가지고 간절해야 돼요. 이것이 어떻게 보면 바탕 핵심이다.
그와 같은 것이 되고 놓지 않고 꾸준히 꾸준히 진행해 간다면 그거는 반드시 이룬다. 반드시 깨달은다. 반드시 벗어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아무리 지혜롭고 똑똑하고 성근이 뛰어나고 정신이 맑고 해도, 혹은 조금 공부했더니 모든 게 열리고 모든 걸 느끼고 모든 걸 안다 하더라도 했다가 안 했다가 갔다가 왔다가 이렇게 정신을 놨다 잡았다 해버린다면 그 사람은 이룰 수 없다. 왜 그러냐? 이루고 깨닫고 벗어난다는 것은 무엇을 알고 느끼고 보고 체험하는 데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돼요. 체험하지 않고 느끼지 않고 몰라도 깨달으면 그거하고 상관이 없다. 이런 이야기죠. 무엇을 느끼고 알고 체험하고 놓고 잡고 아니면 쉬고 이렇게 돼야만 깨달음이고 그렇게 돼야 번뇌를 벗어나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잡고 놓고 느끼고 보고 듣고 다 해도 일체의 걸림이 없고 요동이 없고 본래 한마음 버리고 잡을 까닭이 없고 길을 걸어가도 걸어감이 없어. 놓으니 잡으니가 필요가 없어. 이렇게 돼갈 때 그나마도 공부한다 이러는 것이지, 무엇을 알고 느끼고 고요한 경계, 차선정의 경계에 들어가고 이런 거하고 공부는 거리가 멀다 이런 이야기죠. 그리고 이 공부는 간화선을 하든 명상을 하든 믿든 어떻게 하든지 일대사에 일체처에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자고 밥 먹고 가고 오고 이 속에서 이루어져야 돼요. 꼭 앉아서 고요한 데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그러면 왜 앉아서 좌선을 합니까? 또 이렇게 의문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것은 일 중에 하나예요. 앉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 가기도 하고 일하기도 하는 중에 한 가지다 이 말이에요. 전부가 아니고 전부가 아니다 이 말을 이해해야 돼요. 수행하는 방법이 또 수백 수천 가지가 있어. 그것도 방법이요. 자기에 맞는 방법이어야 돼. 그래서 스승이 필요한 것이죠. 스승이 제자의 근본어 혹은 그 특성 혹은 습관 정신의 상태, 수준을 보고 거기에 맞는 처방을 내리니 마치 의사가 거기에 맞는 약을 쓰는 것 같다 이거예요. 약을 쓰고 가감을 또 하기도 하고, 그렇죠. 그와 같이 스승이 제자의 진도나 마음의 상태를 보고 또 중간중간에 다른 가르침을 내리고 이렇게 해서 쭉 밀어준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은 수많은 시행착오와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고 마장에 떨어지지 않고 또 마장에 떨어져도 상관할 것도 없고 이렇게 하면서 허허롭게 거침없이 쭉 쉽게 가는 것이죠. 혼자 가게 되면은 수많은 시행착오와 엉뚱한 길로 가기가 쉽다 이런 것이죠. 마음의 세계는 헤아릴 수 없는 갈래가 있거든요. 흔히 간화선을 하는 건 일체를 깨뜨리는 것이고 명상을 하는 것은 고요하게 맑히는 것이다, 깔아앉히는 것이다 이렇게도 말하는데, 이제 스승이 있다면은 어떤 방법을 통하든 깨뜨려 주기도 하고 가라앉혀 주기도 하고 때로는 분발시키기도 하고 그때그때 알아서 하기 때문에 어떤 방법에는 의미가 없어요. 어떤 것이 좋다 저건 안 좋다 이 의미 자체가 없어져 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공부를 하는 경우는 맑히고 고요하고 바꾸고 여기에 몰입하게 되면 공부 이룰 수가 없다는 것이죠. 흔히 그 공부를 많이 합니다. 고요하게 해서 어떤 선정, 어떤 경계로 들어가려는 그런 공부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또는 번뇌, 괴로움, 나쁜 습관, 잘못된 걸 없애고 바꾸려는 공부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의가 그렇게 많이 하는데 그 경우는 성공할 수가 없는 공부라. 보고 듣고 느끼고 오고 가고 일체가 한 덩어리요 둘이 아니라 과거 현재 미래가 한 찰나지간이요 한 마음이요 한 덩어리 둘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눈앞에 수많은 일, 앉고 서고 일하고 다투고 보고 하는 일체가 둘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바탕 한 덩어리를 과거 현재 미래를 한 번에 깨뜨려 버려야 돼. 이거는 도대체 뭐냐 하고 그놈 들어가고 또 저건 뭐냐 하고 또 해결하려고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몸도 마음도 안도 밖도 둘이 아니고 보고 듣고 일체 저 삼라만상이 둘이 아니다. 과거 현재 미래가 한 마음에 떠있는 한 덩어리다. 이렇게 먼저 가정을 하고 그 근본에 대해서 이건 어디서 비롯됐는고, 모든 비롯되고 사라지고 나타나고 하는 것이 생사 아닙니까?
또 그 과정이 테풀이 돼 가는 것이 뭡니까? 인연사입니다. 윤회한다 해도 되고 이렇게 돌고 돈다 이 말이에요. 그 과정에서 밝고 아름답고 공존하고 베풀고 화합한다 이 말이에요. 자유롭고 평등하고 베풀고 이 바탕이 화합 아닙니까? 이 화합으로 함으로써 또 좋은 인연 만나고 좋은 세상 만나고 이런 또 이치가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이고 그 안에 이제 포함되는 겁니다. 결국은 이 전체가 한 덩어리. 요놈이 어디서 비롯되는고, 어떻게 해결할고. 여기서 나누면 안 돼요. 여기서 바꾸고 고치고 할 자리가 없어. 여기서는 좋다 싫다 자리가 없어. 왜냐? 지옥이든 천상이든 전부 지금 한 덩어리 한바탕에서 깨뜨리는 거니까. 그 깨뜨린다면 천상도 지옥도 깨뜨리는 것이지 지옥은 깨뜨리고 천상은 쫓아가고 그게 아니다 이 말이야. 극락도 깨뜨리는 자리예요, 여기는. 극락도 깨뜨린 자리. 번뇌도 깨뜨린 자리, 고요함도 시끄럼도 모두 선도 악도 선과 악을 동시에 다 깨뜨린 자리. 진리도 비진리도 동시에 깨뜨린 자리. 안도 밖도 동시에 깨뜨린 자리다 이 말이에요. 한꺼번에 한꺼번에 무엇인고, 어디서 비롯됨인고, 어떻게 해결할고. 여기에 명상이니 참선이 간화선이니 그런 구분도 필요 없어. 시끄럼도 고요함도 논하지 않고 천상 지옥도 논하지 않아. 극락도 쫓아가지 않고 지옥도 버리지 않아. 이 바탕이 전부 한 덩어리인데 여기서 무엇인고.